크타가 왜 안 돼가지고 오버워치를 들어오게 됐냐. 오케이, 기획! 와, 부산. 내 고향. 딜러가 두 명이잖아. 저격수가 두 명이니까 내가 암살자를 해줘야겠다. 롤에서도 되게 조합이 중요하거든. 팀에요? 케이틀린이 두 명 있으면은 한 명쯤은 꼭 럼블 같은 걸 해줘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겐지할게요. 우리 팀 삼 일 삼 딜. 신기한 조합이죠? 왜 나한테 지랄이야? 거점 거점 거점. 메시컷 메시컷. 나이스. 아나컷 아나컷. 뭐야, 나 혼자 왜 거점에 있어, 씨. 아, 얘들아 얘들아. 에헤, 레킹볼 햄찌. 맥클이 있었는데 여기. 에헤헤헤헤, 멍청하네요. 나이스. 아, 지금 저 너무 잘하고 있죠? 이게 이제 롤, 롤계 오브, 아, 까비. 아, 나 사금이야 얘들아. 야, 저거는 롤계 거의 니코인데? 아, 제발! 일어나! 일어나, 제발! 나이스, 고맙다, 정크랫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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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감장 두두 등장. 아니, 아니, 자리야, 왜 이렇게 따가워? 자리야, 너무 따가워. 저거 때리지 좀 말아봐요, 님들. 누가 저렇게 자리야 방어에 때려. 나는야, 암살자. 나는야, 암살자. 나는야, 아! 미친 사이코패스급인데, 진짜 얘? 허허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나이스. 아니! 메시 뭐해? 아니 메시 뭐해 진짜 메시? 아니 메시 뭐해? 아 진짜 메시 개못하네? 아니 메시 진짜 개못하네 진짜. 이거는 혼나야 될 것 같은데? 정크랫 새끼가. 제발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 heal me. 레킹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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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킹볼. Nice. 아 맥크리 잘한다. 응 아니야. 응 쏠붕이 족밥 새끼 족밥 새끼 족밥 새끼. 저 윈스턴이 제 천적이거든요? 살짝 동물로 따지자면, 동물계로 따지자면 살짝 원숭이와 침팬지 정도? Nice. 정크랫 새끼 갓나 새끼 잡으러 가자. Nice. 아 우리 팀 너무 잘해. Nice. 아까도 사실상 오프닝 동안 이랬거든요? 위도우하면 조금 힘들 것 같은데? 윈스턴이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. 윈스턴과 위도우도 살짝 동물들로 따지자면은 카멜레온과 도마뱀입니다. 라이벌 관계죠, 둘이. 서로 얼마나 kill을 더 많이 올리나 이런 관계예요. 아 진짜 저 개같은 새. 아 욕하지 말고 소리 지르지 말고 해봅시다. 케어란 게임. Nice. 맨날 놀러 라이벌이 하나. 봐봐 여기 있잖아 미친놈 미친놈들. 라이벌 하나 더 있어. 씨 레킹볼 저 새끼도 뭐야. 살짝 원숭이와 침팬지와 오랑우탄이랄까? Nice. 아! 아, 아나 저 새끼는 뭐냐면은 살짝 하이에나 같은 동물이에요. 내가 이렇게 다 잡아놓으면은 갑자기 옆에 와가지고 다 처먹는 미친 새끼.